Here we go.
환영이요.
그냥 패스 저렇게 SV 해, 이제.
나 SV 예전에 어떻게 쐈어?
그 나한테 물어봤잖아. 나 옛날 그 기억 다 잊어버렸어.
아, 쐈는지도 기억 모르겠네.
지금 M4 쏘는 것도 지금 기억 못하고 있어.
개안심당. <laughs>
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 제한 시간 내 회수, 안전지대로 복귀하십시오.
가자, 가자, 가자. EQ 형, 잠깐만, EQ 형, 잠깐만, 한 번만. EQ 형. 앞박스, 앞박스. 이온 음료 앞박스에 있다. 빠졌나봐. 눈통에 수류탄 하나. 눈통 있네. 오, 야. 방금 눈통 아니야?
어, 컷. 적배통 1, 적배통 1, 쌤 1.
아, 적배 있다, 아직. 레게노. 우숑이 형 적배 죽 먹고 있나요?
중 없어. 중 없어. 쌤 있어, 쌤. 쌤, 야, 쌤 들어가서 오른쪽 하나 바로 있고. 아니다, 그 실가, 실가. 아, 노노. 1문.
아, 눈통. 아, 따라왔어. 아.
아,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어, 여친 크리터였대.
개비. 우리 둘이 열심히 해야 된다, 야. 건복 없고, 건복 스나. 아, 개피 같은데?
잡았어.
아니네. 개피 아니네. 저게 안 맞았네.
아, 진짜 뭐만 하면 다 대피네, 그냥, 씨.
아이고.
아.
아, 이게 좀 빡세다잉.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검에서 하긴 해야 되는데. 아.
죽습니다, 형님.
연막 때문에 아무것도 못 해주네. 건복에 폭 하나.
영호떼기.
아.
건복.
빼, 빼, 빼.
오, 인체드네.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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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아, 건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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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복.
아, 검적도 좋았어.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와, 이거 절단 났는데?
이거는 답이 없는데?
검에서 뚫거나 진치고 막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모구 필.
아, 저 폭이 안 죽었네, 뭐.
검적 박스 째는 중. 연막 때문에 잘 안 보여. 죽었다, 하나. 검복 죽은 거지?
아, 폭, 아. 건박스.
박스 필, 박스 필.
건박스. 건박스 컷.
알았어, 알았어.
킹서도 개피, 컷.
모구도 필이야.
아. 개피 컷. 아, 쌤, 쌤, 쌤. 아, 얘 또. 쌤 하나.
아, 이거 뭐 대패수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laughs> 아니, 저 사람 대피 만든다니까? 무조건 대피야, 무조건.
아, 모구 개피인데, 씨.
스나, 그냥, 씨, 스나가 권총이네.
아, 이거 빡센데?
주총이 미 대표요.
건복 하나. 전진 조심해.
삐 안 풀려, 삐. 야, 가능하냐? 나 삐 안 풀려. 야, 지금 밀렸네. 빼자, 빼자. 우선 한번 빼자. 좋았다. 어, 와. 와, 계획 맞았다. 계획 맞았어. 똑같 맞았어.
검 온다, 검 온다, 이거.
아이씨, 뭐야, 이게.
이거 뭐고?
검적배 쓰나. 사건, 와, 계획 받았다. 아니, 형님 뭐라도 하세요. <laughs> 나 피해 없어. 아, 이 형도 개피네.
앞에 왔어. 다시 검으로 가야 돼. 잘라 먹어야 돼. 검을 배운다. 앞에. 아, 너무 아프다.
나 삐 깔았어.
하나 반, 하나 반이야.
우선 한번 빼. 삐 깔았어.
니, 알 좀 갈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지.
중운데?
아, 이거 어떻게 하라고.
왼쪽. 아니야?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야, 나이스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니, 이거, 우리 다 죽어 나와가지고.
나 눈 감을게. 나 눈 감을게, 이번에.
그럼 나 눈 가야 돼. 검 안 갈래, 그러면.
어, 우리 중앙무도 안 갔네. 어허.
중 가긴 갔는데. 이거, 돼? 삥 두 개 까줘?
어, 까요.
삥 두 개? 두 개 깠다, 이거.
뭐라도 까야 돼. 음.
눈통 있다.
아, 눈 전진 있네. 아, 나 삥, 이거 개피.
눈 있다, 눈 빡세.
아.
개피!
가박사. 적배트 올라갔다, 이거. 가야 될 듯.
중뚫림.
나 쌤 먹었어.
검울배 왔다.
쌤 컷.
눈을 뱉자.
검. 검 안에서 검. 이거 적배트 조심. 이거, 이게 아까 가복이었는데? 나이스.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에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많이 땄다, 많이 땄다.
많이 땄다, 많이 땄다. 진짜 많이 땄다.
아, 크다, 크다.
검만 막아야겠다, 이거. 눈 뭐 밀고 뭐 이런 거 하면은 안 된다.
안 돼, 안 돼. 어, 어차피 팀플 안 돼, 이거.
막아야 된다. 검수나 빙청소.
야, 우리 편 삥, 적빙 던지고 우리 편 삥을 먹고 빼야 되네. 이런, 씨. 눈도 바로 오는 것이미.
아, 우리 눈통 들어갔어. 눈 열고 있어. 눈통 뭐야? 중.
좀 보는 중. 좀 보는 중, 형이 보는 중. 그 형님, 오케이.
눈통 하나 반, 모구 반, 눈울배 쪽 하나 반, 눈둘. 진짜 반이야. 얘 거맞던 애.
얘, 아니, 눈이야, 눈적이야, 눈적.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번에 눈 갔다가 맘만 보고 올게.
검울배 우리 팀 본다.
얘 빼자, 얘 빼, 얘 빼야 돼, 이제. 달려, 달려, 구성이 달려. 오케이, 맛봤어, 맛봤어. <laughs> 가만 보고 바로 빼.
아, 중 앵글 하나. 모구자. 중 하나 더.
아, 또 삥 먹었는데, 우리 편 삥. 이거 환장하겠는데, 갈 때마다 이 삥 먹네. 이 노란색 삥 누구냐, 이거?
중 하나 짜. 아.
야야야, 맛봤어, 맛봤어.
Oh my god, shaking fuck.
눈둘, 눈둘, 눈둘. 눈둘, 형들, 눈둘이야, 눈둘. 그렇지, 어시컷. 이거 맛보자, 맛보자. 그렇지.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검길게 오지마. 검복에서 막아줘, 제발. 검길게 오면은 걸거친다, 오지마. 아, 검길게 또 왔어. 검둘. 검 안 왔어. 아, 검 안 왔어.
아, 나를 찌르노, 가복을. 아, 씨, 똥피 됐네, 이런, 씨.
검 하나 봐. 널 보낸 후에 반인데.
야, 내가 건볼게, 수익아. 니가 빼야 돼, 이거.
검 둘이다. 아, 왔어. 아, 왔어. 검 스나도 있는데. 아, 나 피 왜 이래?
잡았다, 올배.
이거 검 있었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따야 돼, 따야 돼. 수익이 니가 건봐줘. 형이 중볼게.
아, 이 검길게 뒤에 한 명 따라와. 안 와도 되는데. 아. 검 하나 짜.
아니야, 형, 나야, 나야, 나를 왜 써?
눈 온 거 아니야? 중 하나 봐.
아, 눈 있어, 눈 있어, 눈 있어.
중 하나 봐.
폭폭. 저거, 딸 출진 개피야.
눈을 배우겠다, 이거. 눈을배 쪽에 있었는데.
야, 중 버렸다, 우리. 내가 중 먹어줄게, 기다려봐.
눈 왔다.
중 하나. 필 됐다.
눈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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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통. 삥 온다. 아, 이게.
야, 중도 왔어, 중도, 중도, 중도 왔어, 중도. 후왕해야 돼, 이거.
아, 나와봐.
눈통 하나랑 중 하나. 나 1문 보는 중.
내 앨범 보고.
가보! 가보카, 어씨, 와, 씨.
이거 중이었는데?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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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중, 중, 중. 이거 어시야, 이거. 이거 어시, 나이스.
어.
와, 엄마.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렇게 유화가 가자, 형.
가자.
검스나.
뭐야?
검 하나 짤. 검 하나 더 있어, 순아.
야, 중, 눈셋, 눈셋. 나 갑옷 본다.
나 검인데?
그래서 울베.
울베 왔다. 울베 둘. 와, 총박. 울베 둘이야, 이거. 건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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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복.
아, 뭐야, 이거!
아, 저기 왜
건보! 건보! 아, 갑옷들!
미안.
아, 건복들! 건복 하나, 건복 하나, 검 하나.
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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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 빠따 맞았다, 씨! 빠따 뭐임, 씨.
형, 내가 유화각 만들어줬다, 지금.
빠따 뒤통수 맞았는데, 씨.
아니, 그거는 근데 내가 울베 보고 왔는데, 검에서 걔가 못 잡아준 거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건복 조심, 건복 조심해야겠다, 이거. 나이스. 이길 수 있다. 검 하나.
나이스, 꾸정님.
검적배. 보는 중. 나이스.
나이스, 30kill! 이기자, 이기자. 천천히 하자, 이거 천천히 하자.
아, 나 삥. 검 하나.
중.
패스. 아, 필, 필, 필. 중, 오른쪽. 중, 왼쪽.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